신비한 금속 조각이 방탄유리를 뚫고 들어와 천천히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바닥에 닿는 순간 조각은 갑자기 기묘한 분열을 일으키며 눈부신 금빛으로 변했는데요. 이 놀라운 광경을 우연히 지나가던 의사가 목격했습니다. 순식간에 조각은 빠르게 커지더니 눈 깜짝할 사이에 금빛으로 반짝이는 거대한 알로 변했습니다. 상식을 초월하는 모습에 의사는 넋을 잃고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의사는 충격받았지만 도망치지 않고 용기를 내어 조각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손을 뻗으려는 순간 갑자기 알이 가운데로 갈라지며 꿈결 같은 색색의 조각들을 드러냈는데요. 의사가 그 황홀한 광경에 빠져있는 사이 알 속에서 갑자기 뾰족한 촉수가 튀어나와 그녀의 등 뒤를 노렸습니다. 겁에 질린 그녀는 몸을 돌려 도망쳤지만 촉수는 마치 눈이 달린 듯 정확히 그녀의 뒷목에 꽂았습니다. 곧이어 금빛 알은 더 많은 촉수를 뿜어내며 병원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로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는데요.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사방으로 도망쳤지만 누구도 촉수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척수의 뒷목을 찔린 사람들은 즉시 그 자리에서 굳어버린 조각상처럼 변했습니다. 악몽에서 막 깨어난 중년 남성은 현실인지 꿈인지 분간할 새도 없이 촉수에게 뒷목을 찔렸습니다. 신비한 금빛 액체가 촉수를 통해 그의 몸속으로 주입되며 순식간에 그의 뇌를 감싸는 거대한 그물을 형성했습니다. 그의 눈동자는 섬뜩한 금빛으로 변했고 금빛 액체를 주입한 척수는 빠르게 알 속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척수에 조종당했던 사람들은 곧 의식을 되찾아 지난 방금 일어난 끔찍한 사건에 대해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